예, 우리 멋진 말씀해주신 서영교 최고위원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함께하면 면목이 선다. 면목 이동과 함께하는 시의원 임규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연일 무더위와 열대야가 지속되고 있는데 오늘 우리의 열기는 꺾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네. 우리 모두 면목 이동이 우리 대한민국의 지인 면목을 보여주기로 오늘 여기서 작정해 보시겠습니까?
네.
네, 큰 박수와 함성! 예, 오늘은 우리의 날입니다. 주민의 날이고 공동체의 날이기도 합니다. 뭐 주민자치가 그렇게 대단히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잘 아시겠지만 우리 동네는 누가 제일 잘 알겠습니까? 우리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동네를 변화시키고 또 그 변혁의 중심에 서야 할 주인공은 누가 돼야 될까요? 우리입니다. 이만큼 이 주민자치는 자명하고도 당연한 합리적인 도안입니다. 그 속에서 이렇게 좋은 일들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민자치는 풀뿌리 민주주의고요. 공동체의 복원이기도 합니다. 민주주의는 여러 가지 담론 속에서 주민분들이 활발히 말씀도 나누고 마음도 모아주셔야 좋은 발전이 가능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가 그렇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 서영교 최고위원님, 또 유경기 구청장님 좋은 말씀 많이 주셨습니다. 우리 면목이동 이렇게 간다면 우리 동네 최고의 역사를 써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나요? 네. 기대된다면 다시 한번 환호와 박수! 네, 언제나 늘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다음은 최현.